Chemical bonding에 대해서 조사 김강원, 강주영, 김재준이라고 합니다.
아, 지금 두영이가 없네?
네.
어.
네, 일단 목차입니다. Definition of chemical bonding, 그냥 화학 결합의 정의. 그다음에 밑에가 공유 결합, 밑에가 극성, 그다음에 이온 결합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Chemical bonding.
먼저 화학 결합의 정의인데요. 그냥 뭐 이게 화학적 정의예요. 화학적 정의라서 그냥 뭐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그냥 교과서 요즘 저희 시험 범위가 화학 결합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찾았는데 그 화학 결합 정의 좀.
재준아.
그러니까
화학 결합.
재준이 책 처음 펴본 것 같은데.
그냥 전자
우리가 세본 거네.
그냥 뭐 원자랑 원자가 그냥 뭐 전자 뭐 어떻게 뭐 화학적 결합을 통해서 그냥 안정된 상태를 만드는 것을 그냥 화학 결합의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우선 공유 결합입니다. 일단 여기서 네, 공유 결합 정의 좀.
공유결합은요, 비금속 원자들이 전자를 모아 전자쌍을 서로 공유하여 안정된 화합물이 생성되는 결합을 공유결합이라 합니다.
네, 이걸 공유 결합의 정의고요. 이게 공유 결합의 그 예시입니다. 비공유란다. 비금속 원자들끼리 합해진 걸 이게 공유 결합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수소 원자인데 수소 원자 전자 개수가 한 개예요. 수소 원자는 K 껍질로 가지는 원자인데 K 껍질 원자가 두 개가 돼야 안정된 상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따라서 여기 수소의 전자 하나 하나씩을 서로 합쳐서 이렇게 수소 분자, 이걸 공유 결합이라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산소 원자인데요. 산소 원자는 그 L 껍질을 가지는 원자입니다.
특수한.
또 울잖아 그네.
저 쌤 참여하고 의자 한 5개 넘는데.
L 껍질은 원자가 전자가 8개 있어야 안정된 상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최강 전자 6개가 서로 2개씩 합쳐서 이런 식으로 L 껍질의 전자가 8개까지 안정된 상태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건 분자식 뭐, 네. CO2 아시죠?
예, 알죠.
감사합니다. 네, 이게 CO2인데요. 아까 전에 말했던 공유결합의 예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네, 아무튼 C 원자랑 O 원자 두 개가 합쳐서 그 CO2 분자가 만들어지는 거고요. 이렇게 안정된 상태가 된다고 알 수 있겠습니다. 여기 그 다음에 N2 분자고요. 여기 N2 분자도 그 마지막 전자를 공유해서 안정된 상태가 된 예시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극성을 빠질 수 없을 것 같은데요. 그 화학결합에 말하면 극성이 뭐냐면 그 원자하고 또 원자가 그 서로 안정된 상태가 되기 위해서 결합된다 하셨잖아요. 근데 그 원자 원자가 합쳐지는데 이거를 다음 넘어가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자하고 원자가 서로 안정된 상태가 되기 위해서 그 어떤 특정한 모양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유 전자쌍 2개, 3개, 4개 뭐 따로 이런 의미가 있고요. 극성 좀 설명해 줄 수 있는. 극성 좀 설명해 줄 수 있는. 극성 좀 설명해 줄 수 있는. 이걸 말해.
그게 어려워.
이거의 설명을 하려면 쌍극자 모멘트까지 설명을 해야 되거든요.
전문가가 필요.
쌍극자 모멘트란 그냥 원자하고 원자 서로 끌어당긴 힘을 의미하는데 쌍극자 모멘트의 합이 0이 되는 것을 무극성 분자라고, 쌍극자 모멘트의 합이 0이 아닌 것을 극성 분자라고 합니다.
극성이란 분자 내에 부분적으로 양전하와 음전하의 무게중심이 일치하지 않는 것이고 일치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쌍극자 모멘트의 합이 0이 아닙니다. 네, 끝입니다.
네, 이게 보시면 BH2라는 분자거든요. 가운데 원자 Be 를 놔두고 그 옆에 H, 수소를 결합시킨 거라 보시면 되겠는데 H랑 H랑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같아요. 따라서 이걸 쌍극자 모멘트 합이 0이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건 무극성 분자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보시면 BF3라는 분자인데요. 가운데 원자 B를 넣고 그 다음에 그 가운데 B 사이로 플로린 원자를 3개 결합하는 그런 분자를 보시면 되겠고요. 플로린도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같아요. 따라서 이것도 무극성 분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에 CH4 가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분자 C를 놔두고 그 옆에 H 원자를 결합시킨 분자를 보면 되겠고요. 이것도 쌍극자 모멘트가 합이 0이기 때문에 무극성 분자입니다.
또 요것들의 특징을 설명하자면 아까 전 이렇게 두 개 붙은 원자 이거를 직선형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냥 가운데 원자 옆에 수소 원자가 두 개 붙은 그냥 일직선으로 결합된 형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합각은 이런 걸 말하거든요. 따라서 이건 결합각이 180도, 아까 전에 말했던 공유 결합 3개가 있을 땐 평면 삼각형형, 결합각은 120도입니다. 공유 전자쌍 4개가 있을 때 구조는 정사면체형이고요. 결합각은 109.5도입니다. 네, 이쪽 부분을 극성이라 보시면 되겠는데요. 여기 NH3 암모니아 분자입니다. 가운데 원자 N을 놓고 수소 원자 3개를 박습니다. 근데 N이라는 원자가 수소는 서로 그 N 원자랑 결합돼서 안정된 상태가 되거든요. 근데 N 원자에서 서로 남는 전자가 있어요. 이 남는 전자 때문에 그 쌍극자 모멘트 합이 0이 아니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건 극성 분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H2O도 마찬가지인데요. 가운데 원자 O를 놓고 그 옆에 HH, 그 다음 남는 비공유 전자쌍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쌍극자 모멘트 합이 0이 아니라서 극성 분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공유 전자쌍 한 개인 극성 분자는 구조가 삼각뿔형이고요. 결합값은 107도입니다. 그 다음에 비공유 전자쌍이 두 개 있는 극성 분자는 구조가 굽은형이고요. 결합값은 104.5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이온결합입니다. 이온결합.
이온결합이란 Na 플러스 더하기 Cl 마이너스가 NaCl이 되는 것처럼 양이온과 음이온 사이의 전자기적 인력에 의해 안정된 화합물이 생성되는 결합을 이온결합이라 합니다.
네, 다음 이온이라 한 게 금.